방콕 가는 것 때문에 알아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 물가가.
아,
필리핀보다 훨씬 비싸네.
저 빼고 방콕 여행 간대요. 우리 오늘 뭐 사러 왔지?
뭐 사?
오, 우리 지금 드레스룸에 정리해야 될 게 한가득이야.
뭐?
겨울 패딩들.
어.
그거를 압축팩에다가 다 담아서 정리를 해야 돼. 지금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
어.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왜 압축을 해? 그러면 풀어놔야지. 가자. 어디서 사는데?
그거 다이소에서 한 2, 3천 원밖에 안 한 거 같더라고, 내가 보니까.
다이소 가면 돼?
응.
빠네를 먹고 생각합시다.
그래.
빠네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겠다, 여기, 그치? 대박이요, 여기. 스파게티랑 피자를 파는. 맛있어, 맛있어. 싹 비었어. 자, 수수 스타일일 것 같아.
빵이 진짜 부드럽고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스파게티 면보다 빵이 더 맛있어. 끝.
끝. 지금 다이소로 고고싱! 근데 나는 이번에 다이소에 그 마블 시리즈가 너무 마음에 들어. 싸고 예쁘고. 솔직히 다 사고 싶어. 다이소. 근데 잠깐만, 마블 좀 일단 봐야 돼. 짠짜잔짜잔, 마블. 마블.
다 샀잖아.
아, 한번 또 새로운 게 나왔을 수도 있어.
마블.
이런 거 너무 멋있지 않아?
이거 뭔 종이 접시, 종이 접시, 종이 접시를.
종이 접시 간지나지 않아? 어? 이거 손님 오면 이렇게 내놓으면 너무 좋은 거야, 이거.
우리 집에 손님이 와?
<laughs> 아니, 가끔 오잖아.
가끔 오면 뭐 해?
잠깐만 기다려봐. 종이 코스터. 그리고 이거 이 마우스패드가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이게 완전 인기템인데 이거는 있는 족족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있잖아? 다 쟁여놔야 된대. 근데 왜 이렇게 많지? 100개 정도. <laughs>
미쳤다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없었어, 원래. 원래 이거 없었어.
우리 집은 쓰레기통 없어도 돼.
아니, 나 있어야 돼.
뻥치시네.
이거 대박. 이거는 집에 하나 놓고 거실에, 이거는 드레스룸에.
알았어. 아, 거실에 애들이 쓰레기통 다 뒤지게 그거를 왜?
근데 이거 얼마야?
야,
얼마야?
<clears throat>
3,000원밖에 안 해. <laughs>
이거 나리가 이렇게 큰 걸 쓴다고?
3,000원 사야 돼, 이거. 하나만 사.
징징이.
그러면 이거 마블 쓰레기통 하나만 사줘. 어?
야, 저 종이팩 너무 멋있지 않냐?
하나만 사줘.
징징아.
깨끗한 걸로 골라야 돼요.
이게 더 귀엽지 않아?
어?
이거?
걔는 좀 유치하잖아.
지금 콩이 옷이 더 유치한 것 같아.
어?
<coughs>
내가 더 유치하다고? 뭔 소리라는 거야, 지금?
아니, 무슨 쓰레기통을 사달래.
이거 하나 가져가자.
아, 저거.
이게 집에 딱 놔두면 간지나.
마음대로 하세요.
마블 슬래바도 좀 탐난다.
대신 너 돈으로 사세요.
이거? 이게 예뻐?
그게 더 확실하게 뭐.
뭐가 더 나?
콩이 사고 싶은 걸로 사. 콩이 돈으로 살 거니까.
두 개 사면 안 돼?
마음대로 해. 대신 쓰레기 만들지 않아. 분명 말했어. 난 여기 있는 쓰레기 안 버릴 거야.
그럼 이거 하나만. 어? 나 시계도 필요한데.
뭐 사고 싶은데?
가자. 더 사면 혼날 것 같아. 우리 뭐 사러? <laughs> 압축팩. 여기.
쓰레기통 줘. 내가 들고 다닐게.
짠짜잔. 이게 압축팩을 보자.
이거 아니야?
이게 청소기를 빨아들이는 건데
4분의 1. 의류용 여기 있고 이불용 여기 있고.
우리가 패딩을 넣을 거잖아.
응.
근데 이렇게 큰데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다양하게 사볼까?
이거 하나만 사자.
의류랑 얇은 이불.
됐어, 여기까지만 사자.
어? 잠깐만, 여기서 미니 압축팩도 있어. 미니마우스. 그러면 이건 됐고 그 다음에 또 뭐 사야 되지?
다 샀어.
그리고 나 되게 신기한 거 발견했다? 이거 봐봐라.
어. 세탁볼?
이게 세탁볼인데 이거 뭐야? 엉키지 않는 거래. 이게 진짜 그래?
안 써봤어, 나도.
이걸 넣고 돌리면 세탁이 안 엉킨대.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아?
지금 나는 이걸로 콩이 입을 막고 싶어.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주수야?
내 거 아니야.
와, 이거 귀엽다. 가자, 알겠어. <laughs> 가자, 가자. 나는 이런 디즈니가 너무 좋다. 이런 디즈니 어릴 때 추억이 가득한 디즈니 용품. 이 우디 이거 봐봐. 이 퀄리티 보소.
먹을 것 좀 사올게. 기다려봐.
이거 1,000원밖에 안 한다는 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우디 하나만 사줘. 사면 안 될 것 같은 표정. 다시 넣어놨어요. 쿠키몬스터 시리즈도 있네, 얘네. 아니, 진짜 잘한다, 얘네. 다이소 감동인데, 좀? 표정이 점점 썩어가고 있어. 남편 표정이 지금. 순수 계산해 줄 거야?
국민가게 다이소.
네.
주차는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내가 백화점에서 이렇게 뭘 사. 아울렛에서 뭘 사.
뭘 사지?
다이소에서 이렇게 사는 거야. 마블 쓰레기통이 있었다고, 원래?
그래요. 쓰레기통 그냥 조그만 거.
아, 그냥 쓰레기통이지. 이거는 마블 쓰레기통이잖아. 그냥 쓰레기통이고. 마블 쓰레기통은 사야지. 그지? 어? 마블 쓰레기통.
가리지 마.
가려, 가려. 남편 가려. 이거 지금 어디다 놔야 될지 제일 고민이야. 아, 내 마블 쓰레기통. 아싸, 3,000원의 행복. 그리고 내가 돈 모으면 정말 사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어.
뭐?
베어브릭 1000 사이즈.
뭐?
곰.
응응.
그거 아이언맨 데미지 버전이 있어. 배틀 데미지 버전.
배틀 데미지가 뭐야?
싸우고 나서 이렇게 상처난 버전이 있는데 그 곰이 아이언맨
응.
싸우고 나서 그 후모습이다?
너무 꼭 껴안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근데 그게 엄청 커.
어.
1000 사이즈는 진짜 큰 거야. 우리 한 거실장보다 좀 더 클 수도 있어.
응. 응.
그걸 거실장 왼편에 딱 놔두면 너무 예쁜 거야.
응.
근데 그게 한 40만 원이면 작년만 해도 샀는데 값이 3배 올라서 120만 원에 팔아 요즘.
애들이 오줌 싸기 딱 좋네?
그게 한정판이 요즘 나오지도 않아가지고 중고나라에 120만 원에 팔려.
가지고 있으면 3배 버는 거야. 그럼 그걸 지금 120만 원 사잖아? 나중에 500만 원에 파는 거야.
도대체 어떤 기적의 계산법으로 저런 게 나오는 건지 진짜.
나는 엄마 왔어, 엄마. 엄마, 엄마. 이야, 마블 소품이 하나 더 늘었어요. 이거 어디다 놓을까, 얘들아? 어? 얘들아, 이거 어디다 놓을까? 마블 쓰레기통. 이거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놔둘까? 쓰레기통? 여기? 마블 집이 됐어. 쓰레기통. 뭔가 허전한데? 압축팩 사러 갔다 쓰레기통 건짐. 아, 뭔가 썰렁하단 말이야. 자, 이것도 다이소에서 5,000원에. 자, 얘도 다이소에서 5,000원에. 얘는 마블샵에서 샀고, 쿠션은 얘도. 무척이 넌 아니야. 잠깐만. 응. 얘 쿠션. 얘도 마니야, 잠깐만 비켜봐봐. 얘도 마블샵에서 산 거고, 또 마블. 아, 요 스피커. 이것도 마블. 자, 짠, 짜잔. 쓰레기통.